외관이 이렇다고 무시하거나 그런 거를 절대 그렇게 할 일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매출이 1억이 나온다고요?
1억 좀 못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작년에만 우리나라 인구의 3분의 1 정도가 이곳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직전 연도보다 36%나 증가한 수치라고 하는데요. 영화제에서부터 여러 가지 축제들이 있어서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또한 평일에는 출장객들도 많아서 숙박업소가 아주 많은 이곳, 바로 전주입니다. 한옥마을로 대표되는 이곳에서 외관이 20년은 되어 보이는 듯한 모텔이 있어요. 그런데 이곳 매출이 한 달에 1억이 나온다고 합니다. 정말일까요? 이쪽 상권의 특징과 손님층에 대해서 알아보고 과연 이 매출이 진실인지 아닌지 조사해 보겠습니다. 전주 아중지구입니다. 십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전주에서 알아주는 상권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계속해서 쇠퇴하고 있는 중이에요. 위치적으로 먼저 살펴보면 동쪽에는 전주 한옥 레일바이크가 있고 북쪽에는 전주역이 있고 서쪽에는 한옥마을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남쪽으로 조금 내려가면 아중 호수가 있습니다. 시 차원에서 또 아래쪽에 보면 생태학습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한옥마을까지 이어지는 케이블카를 운영하겠다라는 공약들도 매년마다 정치권에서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워낙에 숙박업소가 많은 전주의 특성상 평일 단가는 3만 원대도 정말로 많이 볼 수 있어요. 경매로 넘어간 곳도 많고 앞으로 넘어갈 예정인 곳도 꽤 됩니다. 평일에는 일반 손님 플러스 전주로 오신 출장객들이 주 고객층이고 주말에는 여행객 수요로 방을 채우는 곳이에요. 그런데 주말에는 한옥마을로 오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작년에만 거의 1,500만 명 정도가 왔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한옥마을 쪽에서 방을 찾지 못하는 손님들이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여기까지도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모텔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면요. 객실 타입은 제일 낮은 스탠다드에서부터 시작해서 디럭스, 프리미엄, 게임룸, 비즈니스, 트윈, 그리고 패밀리룸까지 총 7가지 정도의 객실 타입이 존재하는 걸로 파악이 돼요. 평일은 3만원대에서부터 객실료가 시작을 해서 주말에는 14만원까지 받는 것 같습니다. 기본방은 보통 35,000원 정도이고 주말이 되면 이 기본방이 2배로 뛰어서 7만원, 그리고 뚜벅이들한테는 8만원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제가 거기에서 일하시는 직원분하고 그리고 사장님으로 보이는 분하고 두 분 다 만나봤거든요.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 사장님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여자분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이분은 사장님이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장사를 되게 잘 하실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뭔가 압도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느꼈거든요. 그런데 비즈니스는 페이백도 가능하다고 하고 달방까지 팔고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대실이 한 20개 정도까지 차는 걸로 보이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주중 최대 매출은 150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주말 최대 매출은 300 후반 정도까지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요, 이 모텔 지하에 노래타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노래방식인데 약간 룸살롱 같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올려주는 손님들도 몇 팀이 존재하는데, 이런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조금 싸게 받는데요. 왜냐면 방만 쓰고 금방 나가니까요. 한 3만 원 정도 받는 걸로 조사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과연 문제점은 없을까 살펴보니까 이 건물이 되게 특이한 게, 건물이 여기에 위치해 있으면 이쪽 건너편에 약간 기역자로 꺾여가지고 다른 건물이랑 지하주차장을 공유하고 있더라고요. 문제는 이 모텔하고 주차장을 공유하고 있는 이 룸살롱이 있는데 이곳의 소유자가 이번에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그 전에는 주차장을 모텔에서 쓰고 싶은 만큼 썼었는데 실제로 그랬대요.
룸살롱 손님들은 다른 곳에 주차를 하고 모텔 손님들을 주로 그 주차장을 썼었는데 이번에 소유자가 달라지면서 그렇다면 룸살롱에서도 분명 주차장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주차 대수가 엄청 줄어들었다라는 거. 제가 봤을 때는 한 10대나 가능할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손님을 대하는 방식이나 영업 방식을 살펴봤더니 현 소유주분이 영업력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주인이 바뀌었을 때 과연 그 단골을 그만큼 유지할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일 것 같아요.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주중에는 방이 안 차고 달방이 존재하며 페이백 얘기까지 나오는 거 보면 실매출은 말한 것보다 훨씬 더 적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조사한 바에 따르면 청소가 2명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죽었다가 두 번 깨어나도 1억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10년 동안 운영을 하셨고 단골이 꽤 있어 보이는 것을 감안해 보면 개인적으로 잘 나오면 한 5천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유 숙박업에서부터 수많은 모텔, 호텔 등으로 인해서 숙박비가 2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어찌 보면 모텔하는 분들한테서 기피 대상이기도 한 전주의 모텔을 살펴봤는데요. 모텔의 개수가 많은 만큼 수요도 그만큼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영업력에 따라서 매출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상권이 아닌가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경쟁이 치열한 이쪽 상권에서 매출 6천 이상을 올리는 모텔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